네, 능률민 이과의 두 번째 영상입니다. 캠페인 프로모션과 소통. 성공적인 크라우드 펀딩과 아, 펀딩 캠페인을 위해선 어, promoting, 홍보죠. 네, 홍보가 주어고요. 홍보는 아, 그것을 홍보하는 것은 네, 크라우드 펀딩 캠페인을 홍보하는 것은 이게 주어네요. 죄송해요. 되게 중요, 필요한 일입니다. 라고 했고요. 동명사 주어죠. 다음에 당신은 반드시 네, consider는 또 이번에는 네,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합니다. 그래서 비디오를 제작하는 것을 고려해야만 하고 이것이 이 제작한 것이 결국은 어, 투자가들이 이게 목적어죠. 일단 보어, get to know, 알게 되도록 당신을 해주고 또 배우도록 당신의 제품을 학습하도록 해준다. 아, 이게 뭔가 해서 영상으로 확실히 아는 거죠. 비디오상에서 당신의 그 상황을 분명히 어, 묘사를 해라. 명령문이죠. 동사 원형이죠. 묘사를 해라. 그리고 보여줘라. 이어서 계속 명령하고 있죠. 그 당신의 제품을. 자, 또한 필요하다. 표현해내는 것이 어, 당신에게 어, 그 제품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또 보여주는 것, 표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어, 왜, 왜, 왜 내한테 중요한 걸 표현하지? 사는 사람에게 중요한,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 뭐 어쨌든, 어, 또 잊지 마라. 포함하는 걸 직접적인 요구저, 요구들을, 뭐를, 뭐에 대한, 어, 지원에 대한 끝까지, at the end. 됐죠? 그러니까 끝까지는 마지막에다가 이제 그걸 삽입하는 거죠. 비디오상에. 아, 지원을 직접 요청하는 것을 네, 포함해라. 뭐 어쨌든 돈 달라고 하는 거구나. 이제 customer에게 한 보내는 게 아니라 돈을 투자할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거니까 뭐 맞네요. 네, 제품이 나한테 중요하니까 돈 좀 빌려주십시오. 약간 이런 거니까 빌려준다기보다는 돈 대주십시오. 캠페인을 하는 동안에 가짜 중요한 건 어, investor들에게 업데이트를 해주는 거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send가 보내다 주다라는 뜻이니까 아이오디오를 네, 간목 직목 아시죠? 쓴 거고 매주마다. 네, 업데이트 통해서 그 투자가들은 그 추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진행 상황을 캠페인에 대한. 네. 이게 진보란 뜻인데 진행 상황이라고 바꿔서 얘기해요. 진보보다는 뭐 진보도 진척도 맞지만 부드럽게 진행 상황을 트랙은 이제 쫓아가다니까 추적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앱 어플리케이션 지원서가 받아들여진 후에는 내가, 자, 요거는 이제 eager 형용사가 열정을 갖다 이런 뜻이니까 열정을 가진, 열정을 가졌다. 뭐 할? 좋은 첫인상을 남길 우리의 투자가들에게 해서 인상을 남기다를 on을 쓰네요. 이걸 성공하기 위해선 뭐뭐 하기 위해서 내가 비디오를 만들었고 뭐에 대한, 나의 할머니와 그들의 잼에 대한 비디오상 내가 강조, highlighted, 강조했던 건 하고 간접 의문문을 썼는데요. 여기까지가 의주동 보이시죠? 네. 딸기가 어떻게 재배됐는지 뭐 없이 어떤 유기농이었잖아요, 아까. 화학 물질을 사용하는 것 없이. 또한 또 클립을 넣었는데요. 포함시켰는데 할머니 할아버지에 대한 클립에서 그들은 어, 잼을 만들고 있는데 모두 자연 어, 재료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결국 나는 설명을 해줬다 하고 또 간접 의문 자주 들어오는데요. 어디서 내가 어, 어디에다가 그죠? 어디에다가 내가 두기를 새로운 greenhouse를 두기를 원했는지를 설명해 주고 여기 이 땅이에요. 그리고 또 물어보 요구했다죠. 요구했다. ask for이 지원을 요구했다. 편집을 약간 some editing 한 후에 비디오를 기재했다. posted on 소셜 미디어 사이트에다. 어, 여기를 다시 괄호로 묶으면 우리의 그 캠페인에 대한 말, 말이 퍼지기는 어, 오래 걸리지 않았다. 뭐 it take 구문 또 나온 거예요. 가짜고요. 그죠? 그 다음에 기간, 시간이 나왔고 take 뒤에 바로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진주어인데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를 for 쓰잖아요. 그래서 이제 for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for이 중요하겠죠. 이런 건. 우리의 캠페인의 소식, 말이 전파되다 이렇게 되니까요. 캠페인에 대한 어떤 펀딩이 천천히 시작을 했고 첫 번째 투자가가 어, 우리에게 지원하기를 committed 하면 약속했다라는 동사가 있죠. 지원을 약속했다. committed to 뭐뭐 하기를 약속했다. 이때 조심할 건 to 어, 왜 원형이 아니라 네, 맞아요. 동명사를 쓴 거죠. 어디 어디에 약속하다. 그러니까 이게 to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ing 쓰는 거예요. 동명사로, 목적어로. 나는 거의 기쁨으로 점프했다.
왜 또 거의 점프했죠? 그만큼 네, 뭐 그런 건가? 뭐 조금 이상해. <laughs> 현재 육 주가 지났는데 우리는 어, 현재 완료였었네요. 육 주가 지난 후에 지금 보니, 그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네, 대략이란 단어죠. 대략 이천오백 달러가 모였고 It seems like we might make our funding goal. 어, make our funding goal, make goal이니까 목표를 이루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그 재정 목표를 might make, 이룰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인다. 이렇게 seems like 하면 이 like는 전치사지만 뒤쪽에다가 이제 절을 보통 많이 쓰죠. 의외로. 그래서 예외적 상황이라 보시면 돼요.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seems like 절 이렇게 주어 동사 있는 절로 썼습니다. 자, 네, 뭐 아까도 처음에 또 얘기했지만 일과보다는 좀 양상이 쉽고 지속 반복되는 표현도 나오고 또 간접 의문문이 제법 나오니까 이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심도 있게 공부하시고 어, 이거 외우실 때도 특별히 신경 쓰시면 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이과도 꼭 잘 풀어서 네, 내신에 큰 도움이 되길. 네, 수고했어요.